하다가 지금의 남편은 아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특별히 잘났다거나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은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저와 비슷한 사람이었죠. 다만 다른 게 있다면 각 집안의 경제력 차이였습니다. 제 부모님은 축산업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소가 정말 많았었는데 한 10여 년 전부터 친정 동네가 청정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정책에 따라 소들의 숫자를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젠 얼마 남지 않은 소들과 땅이 있는 것 중에 농사 지을 만한 기름진 땅, 소소하게 하우스 몇 동 하면서 살고 있어요. 남편은 홀어머니만 계시고 직업적으로 땅을 보러 다니시는 분이셨어요. 땅 투자는 도 같으신 분이라고 매일 남편이 그러더군요. 시어머니가 사는 땅은 예외 없이 모두 다 금싸라기 땅이 된다고요. 그쪽 방면에서는 완전 무당급이라고 했습니다. 어머님을 처음 보자마자 떠올랐던 단어가 바로 복부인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부동산 투기를 하는 전형적인 복부인들의 모습이셨죠. 굵은 금목걸이에 두툼한 금팔찌, 그리고 이름 모를 보석이 큼지막하게 박혀있는 반지가 시어머니의 상징이었습니다. 남편은 마마보이는 아니었지만 어머니를 아주 많이 무서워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이라면 이유 없이 따랐고 단 한 번도 싫다고 말해본 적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어머니의 경제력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어서 그랬나 봐요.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어머니는 서울 도심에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해 주셨습니다. 물론 명의는 어머님 거였죠. 저는 불만 같은 건 없었습니다. 저의 동의는 일절 들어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당분간 빌려서 사는 거라 생각을 했고 어머님께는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너희들이 1년 동안 잘 사는 모습을 보이면 내가 이 아파트 며느리 명의로 해주마. 대신 우리 아들 마음 아프게 하지 말고 무엇보다 너네 집안 사람들이 혹여나 내 아들에게서 엉겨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는 일 없도록 네가 완벽하게 차단을 해야 한다. 내가 너무 내 아들만 챙긴다고 섭섭하게 듣지는 말거라. 내가 솔직히 너를 받아들인 건 네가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 내 아들이 네가 좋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 준 거야. 나는 너네 친정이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왜 그런지 너도 잘 알지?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내 아들이 너네 식구들에게 핏발리지 않도록 각별의 행동에 신경 써 주어라. 어머니는 제 친정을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솔직히 집안이 많이 차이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어머님 욕심에는 당연히 부유한 집안의 똑똑한 며느리를 얻고 싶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머님은 본인의 경제력에는 대단한 자신감이 있었지만 본인의 아들에게만큼은 그다지 자부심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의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30대 초반의 나이 때부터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고 있었고 매일 인슐린을 맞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적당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운이 좋아서 아이까지 낳게 된다면 그것만으로 크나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셨죠. 그렇게 남편과 저는 어머님의 눈칫밥을 먹으면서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 해주신 건 너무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그 외에는 제가 어머님께 바랐던 것도 없고 어떠한 도움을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어머님의 저와 남편에 대한 간섭은 나날이 심해져만 갔습니다. 어머님의 결혼 때 마련해주신 집에 제가 공짜로 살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한 달에 50만 원씩 월세 개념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머님이 저의 생활에 과하게 관심을 갖고 집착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남편이 오랫동안 시어머니에게 의지하면서 살았던지라 결혼을 했음에도 시어머니는 아직도 남편이 본인 손을 거쳐야 하는 어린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신 듯 합니다. 결혼 전에는 남편이 일이 힘들면 관두기가 일수였고 시어머니에게 몇 번 징징대면 돈도 생기고 필요한 것도 생기니 습관처럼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먹이를 떠먹이는 그런 모자관계였죠. 그래도 제가 이 남자를 선택했던 이유는 그나마 사람이 순하고 착해서였고 비록 시어머니 앞에서는 주눅이 들어 아무 말도 못하는 바보 같은 사람이었지만 저에겐 한없이 다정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기 건강이 좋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늘 저에게 미안해했고 시어머니 기센 성격을 받아주느라 고생이 많다고 항상 저의 편이 되어줬죠. 그렇게 남편과 둘이 있을 때는 그래도 알콩달콩 즐거운 신혼생활을 했었죠. 그러다가 제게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대성통곡을 하면서 좋아하더군요. 그리고 자기도 이제 아빠가 되는 거니까 책임감이 있는 남편이자 가장이 되겠다고 이것저것 계획을 세우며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그 중에 가장 사랑스러웠던 계획은 아이의 이름이었습니다. 요즘 아빠의 성과 엄마의 성을 나란히 붙여서 이름을 많이 짓는다고 우리 아이도 그렇게 이름을 짓자고 하더군요. 제 입장에서는 거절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지만 단지 시어머니가 좀 문제였죠. 시어머니는 당연히 아이의 이름을 유명한 작명소에 가서 지어오실 것이 뻔했고 손주에게 더 엄청나게 집착할 것이 눈에 보였거든요. 이름에 대해서는 남편에게 우리들만의 바람이라고 생각을 하라고 했고 어머님께는 눈치 없이 절대 이야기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아이가 생겨서 정신이 어떻게 된 건지 그 약속을 까먹고 이름에 관하여 시어머니에게 쪼르르 이야기를 하더군요. 전화기를 넘어 날카롭고 흥분한 어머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너 지금 제정신이야? 이런 미친놈아. 애 이름이 장난이야? 그리고 네 처성은 상놈의 집이야. 넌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래? 못난 놈아. 이거 혹시 새아기가 꾸민 짓이니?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했더니만 당혹스럽고 기가 막혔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집을 상놈으로 몰아가시다뇨. 저도 화가 나서 넘길 수가 없었지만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 울분을 삼켰습니다. 그래도 아이를 가지니 시어머니의 잔소리와 간섭이 조금 줄기는 하더군요. 혹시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제 뱃속에 있는 손주가 잘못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절대 임신해서 힘든 저를 생각해서 잔소리를 줄이실 분은 절대 아니었거든요.
손주가 좋기는 좋은 모양입니다. 어느 날 친정엄마가 몸이 불편하셔서 병원을 모시고 갔더니 일주일 정도 통원 치료를 하라고 했습니다. 시골집에 있어봤자 소똥이나 치우고 소젖 짜느라 몸을 더 힘들게 할까봐 통원 치료하는 동안에만 저희 집에 계시기로 하였습니다. 내가 여기 있으면 네 아버지는 어떡하라고. 밥이라도 해줘야지. 그리고 갑자기 사돈 어른이라도 오시면 어쩌고. 괜히 민망한 상황 만들기 싫어. 엄마는 시어머니가 친정집에 호의적이지 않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말을 하지 않아도 시어머니 표정에서는 항상 제 부모님을 무시하는 것이 느껴졌을 테고 딸 가진 부모가 죄라고 그런 모멸감이 느껴져도 기분 나쁜 내색을 절대 하지 않으셨죠. 엄마께서 손사래를 치셨지만 순둥한 남편이 강경하게 엄마를 끌어안치더라고요. 이 사람 임신을 해서 그런지 감정 변화가 심해요. 이럴 때 장모님이 옆에 계셔주시면 이 사람한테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치료하시는 동안에만 제발 같이 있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준 남편이 고마웠습니다. 결혼하고 몸이 불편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엄마와 함께 있으니 정말 좋더군요. 엄마에게 오랜만에 딸 노릇도 하고 사위로부터 대접도 받고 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거실에서 과일을 먹으며 신나게 셋이서 수다를 떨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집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시어머니가 오셨어요. 거실에 있는 저와 남편 그리고 우리 엄마를 보시며 시어머니는 그 특유의 못마땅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엄마는 바로 일어나서 시어머니에게 인사를 하며 안부를 물으셨어요. 그리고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지금 통원 치료를 받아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애들 집에서 며칠간 신세를 지게 되었다고 더듬거리며 설명을 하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엄마의 말을 딱 자르시면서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어요. 그런데 사부인 아시는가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할 말은 하는 사람입니다. 솔직히 사부인이 여기 계신다고 하니까 제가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이 아파트 제가 애들 살게 해주긴 했지만 이거 제 소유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지금 제 집에 주인 허락도 받지 않고 들어와 계신 거라고요. 앞으로 애들 집에 오실 생각이면 미리 저에게 허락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누가 보면 아예 눌러 사는 줄 알겠어요. 혹시 사돈어른도 이따가 오시는 건 아니죠? 아, 그리고 사부인 얼굴 본 김에 이야기해야겠네요. 요즘 젊은 것들 명절 때 친정 먼저 가는 그런 몰상식한 행동한다는데 그런 거 우리 집은 아예 없으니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이제 우리 집안 아이니까 친정에 보내는 것도 제 허락하에 갈 겁니다. 아시겠죠? 엄마는 당황해 하셨고 모멸감에 떨고 있었죠. 엄마는 마침 오늘 집에 가려고 했다면서 짐을 주섬주섬 챙기셨습니다. 시어머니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남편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었어요. 이럴 때 나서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급히 나가는 엄마를 배웅하며 택시를 태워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얘기했어요.
네가 미안할 게 뭐 있어. 사돈 양반 성격이면 기분 나쁠 만도 하지. 뭐 엄마는 다 이해하니까 괜한 말 말고 시어머니 잘 모시면서 지내. 너 몸 관리 잘하고 엄마는 정말 괜찮아. 안 그래도 너희 아빠 걱정돼서 집에 가려고 했었어. 쫓기듯이 가는 엄마를 보며 서러움과 못난 나 자신을 탓하며 엄청 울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남편은 시어머니 앞에서 쩔쩔 매고 있더군요. 어머니는 남편에게 소리를 지르셨고 제가 들어가자마자 저를 무섭게 노려보셨습니다. 너 여기가 네 집이라도 된 것 마냥 그러더라. 아까 보니 아주 볼만하더구나. 내가 계속 얘기했지. 너 친정 식구들이 내 아들 힘들게 하지 않게 완벽하게 차단하라고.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와서 내 아들을 불편하게 하니? 집안에 소똥 냄새 밴 것 좀 봐. 빨리 문 열어. 그리고 너희 엄마는 손으로 소똥이라도 치우신다니? 잠깐 봤는데 손이 시꺼멓더라. 너무 비위생적인 거 아니니? 정말 내가 저놈이 조금만 잘났어도 다른 여자한테 장가를 보내는 건데 내가 정말 못 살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집안이라 엮여서는 남편 복 없는 년은 자식 복도 없다더니만 라고 하시고 시어머니는 화가 나셔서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전화로 몇 시간 동안 잔소리를 들어야 했고 잘못했다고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저는 지금껏 참아왔던 시어머니에 대한 섭섭함이 터져버렸습니다. 남편의 말처럼 임신을 해서 감정의 동요가 심했던 건지 아니면 더 이상 서러움을 담아줄 공간이 없어서 터져버린 건지 저는 무슨 용기가 나서 그랬는지 남편의 전화기를 빼앗아 시어머니에게 냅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만 좀 하세요. 어머니, 도대체 얼마나 대단하시길래 우리 집을 그렇게 흉보세요? 그렇게 하면 할수록 어머님 얼굴에 침 뱉는 꼴이라는 거 모르세요? 바보같이 전부 받아주니까 계속 밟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어머님 장단에 맞춰 춤출 줄 아셨어요? 이 집이 어머님 명의여도 결혼할 때 저희 살라고 주셨고 저희가 공짜로 사는 것도 아니고 매달 50만 원씩 월세 드리는데 이렇게 생색을 내시나요? 제가 어머니 보고 집을 사달라고 조르기를 했어요. 뭐를 했어요? 이 정도로 막무가내로 생색내실 줄 알았으면 저 이 집에 들어와서 살지 않았어요. 네가 아주 임신했다고 유세를 떠는구나. 그까지 내가 줬다고 이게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감히 함부로 주둥이를 나불거려? 네가 내 아들에게 빌붙어서 산 거 생각도 안 하고 이제 와서 내가 싫은 소리 조금 했다고 이렇게 나를 막대해? 너 짐 싸가지고 당장 나가 내 집에서. 남편은 옆에서 쩔쩔 매고 있었고 저는 남편에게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병신처럼 어머니의 감정바지로 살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저와 같이 단칸방으로 들어가서 태어날 아이와 새롭게 시작을 할 것인지를요. 남편은 저와 함께 하기를 선택했고 다음날 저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바로 집을 알아보았어요. 출산도 해야 했고 앞으로 돈도 더 들어가야 했기에 집에 큰 욕심을 부릴 수는 없었습니다.
급하게 저희는 서울 외곽에 있는 반지하를 얻었어요. 반지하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는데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예전 아파트보다 마음도 편하고 안정이 되더군요. 친정 부모님은 반지하로 들어온 저희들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지금 사는 모습은 안타까울 수 있는데 우리 아직 젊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그 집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했어. 시어머니 성격 결혼 전부터 보통이 아님을 알고 있었는데 넙죽 받은 내가 바보였던 거예요. 아무튼 지금 여기로 이사오면서 마음도 편하고 그리고 남편도 책임감이 생겨서 엄청 열심히 일해요. 우리 금방 잘 살 테니까 걱정 마세요. 나 지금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편안하고 행복한 기분이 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동안 연락이 없으시다가 남편에게 연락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빌면 우리를 받아주겠다고요. 남편은 처음에 망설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우리 힘으로 집도 마련하고 잘 살아보겠다는 단호함을 남편에게 또다시 각인시켜 주었고, 그래도 남편 입장에서는 엄마이니 시어머니와 남편 사이는 신경 쓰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대신 시어머니가 저에게 연락을 해서 신경 쓰게 하는 일만 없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 하지만 본인 성격을 이기지 못하고 저를 괘씸하게 생각한 시어머니는 제 마음에 또다시 상처를 내셨습니다. 당장 와서 무릎 꿇고 빌어. 네가 뭔데 우리 아들 데리고 나가서 고생을 시키는 거야? 너 지금 당장 와서 빌지 않으면 너 우리 아들이랑 이혼할 각오해라. 네가 지금 나하고 기싸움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우리 아들이랑 이혼하고 쫓겨나고 싶으면 네 마음대로 해. 저는 긴 말 않고 남편을 데리고 가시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시라고 하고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 저는 건강하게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아기 이름은 어머니가 그렇게 싫어하셨던 어떤 상놈인 제 성을 붙여서 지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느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 줄도 모르고 지내던 어느 날 엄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와서 하우스동에 있는 땅을 팔지 않겠냐고 한다면서요. 사람들이 왜 이런 시골에 와서 갑자기 우리 집 땅을 팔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혹시 사기꾼들이 아닌지 의심이 든다고 저와 남편 보고 이 사람들을 만나달라고 하더군요. 몇 해 전부터 부모님이 사시는 곳에 산업도로가 들어온다는 이야기는 들렸었지만 그냥 떠도는 소문이겠지 생각을 했는데 그게 사실이었나 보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친정 부모님 마음에 들려고 아양을 떨고 있더군요. 어차피 힘 떨어지셔서 농사도 많이 못 지으시고 오래된 하우스동과 주변에는 오지만 휑하게 남아있는 상태였고 소도 다 팔아치워버린 상태라 부모님은 미련 없이 땅은 물론이고 집도 모두 팔아넘겼습니다. 시세가 크게 올라 졸부까진 아니어도 큰 돈을 만지게 되신 거였죠. 앞으로 경제활동을 하시지 않아도 노후 걱정이 필요 없을 정도의 큰 돈이었습니다. 엄마는 저에게 그중 절반을 뚝 떼어서 그냥 주셨어요.
어릴 때 더 비싼 옷 한 번 못 입혀 키워서 미안했고 시집을 보내면서도 부모가 못나서 시어머니한테 모진 고생을 당하게 한 것 같다고요. 이제라도 좋은 집까진 아니어도 네 마음에 드는 곳에 살았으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총 5인 가족이 살 수 있는 집을 알아보았습니다. 남편이 출근하는 데에 조금 고생은 하겠지만 저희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살 생각으로 경기도 외곽에 있는 전원주택을 장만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고생만 하시고 사셨던 우리 부모님도 한 번쯤은 좋은 집에 사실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어차피 친정 부모님이 주신 돈으로 집을 산 것이니 명의 또한 친정 아버지로 했죠. 이 소식이 시어머니에게 바로 들어갔는지 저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솔직히 받을까 말까 망설였지만 무슨 일인가 싶어 통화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잘 지내냐는 안부도 없이 본론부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집 계약했다며? 누구 명의니? 설마 너네 부모님 명의인 건 아니지? 당연히 저희 부모님 명의인데요. 아빠 명의로 했죠. 왜 그러시죠? 그럼 언제 우리 아들 명의로 해줄 생각인데? 대릴 사위처럼 들어간 거나 다름없는데 명의라도 우리 아들로 해줘야 애가 기가 살지 않겠니? 너는 어쩜 그렇게 네 생각만 하니? 이제 남편 생각은 안 하니? 그 사람 명의로 하든 제 명의로 하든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 문제고요. 왜요? 부동산 투기하시는 분이니까 이거 아들 명의로 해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작업 들어오시는 거예요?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없는 것들하고 엮이지 마시고 이젠 저에게 전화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저에게 연락도 하지 않고 계십니다. 슬그머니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예전 본인이 해주셨던 아파트를 제 명의로 돌려줄 테니 그쪽으로 오라고 이야기를 하신답니다. 절대로 그간에 우리 친정 부모님께 하셨던 행동들이나 말에 대해서 사과하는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남편의 그 말에 저는 콧방귀도 끼지 않았고요. 만약 그렇게 들어가고 싶으면 이혼하고 애 두고 혼자 들어가라고 했네요. 현재 저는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귀여운 아들과 제 말이라면 껌뻑 죽는 남편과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모질게 하고 싶지만 그랬다가는 남편이 시어머니를 불쌍하게 생각할까 봐서 아주 가끔 시어머니에게 손주 보여드리라고 같이 시댁으로 보내기는 합니다. 이 행복이 시어머니 때문에 깨지지 않기만을 간절히 바랄 뿐이며 그간 고생 많이 하셨던 저희 부모님께도 효도하면서 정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시어머니도 나이가 들면 그 오만한 성격이 한풀 꺾이겠지요. 그때까지 남편이 제게 잘한다면 그냥 모른 척하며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